식의 값 구하기 x가 a 플러스 루트 b일 때 값을 구하는 요령입니다. 자, 이것은 x의 값이 a 플러스 루트 b로 주어지는 경우예요. 자, 이런 경우는 이제 첫 번째 바로 대입을 하는 방법이 있고요. 첫 번째 대입을 이용해서 구하는 방법이 있고요. 자, 두 번째 방법을 우리가 좀 많이 사용하길 선생님은 권장하는데요. 바로 이걸 가지고 2차식을 만들어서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2차식 만들기. 자, 2차식을 만들 때는 어떻게 만드는 거냐면요. 지금 현재 x가 a 플러스 루트 b인데, 자, 루트가 안 보이게 만들어주면서 2차식을 만들어줘야 돼요. 그래서 식의 변형을 통해서 a를 좌변으로 넘기고요. 우변에는 루트가 이렇게 하나만 있게 만들어줘요. 자, 그 다음에 이것의 양변을 이렇게 제곱을 하는 겁니다. 양변을 제곱을 하시면 x-a의 제곱은 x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2ax, 그 다음에 상수항에 해당하는 건 플러스 a제곱이 되겠죠. 자, 그리고 이것이 바로 루트 b의 제곱 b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. 이렇게 되면 무리수가 보이지 않는 2차 방정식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어떤 꼴이 되냐면요. 자, 원래 생긴 건 마이너스 2ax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는 0이 되겠지만, 자, 이 상황을 가만히 보시면 여기를 땡그래미, 여기를 세모라고 하시면 x제곱 마이너스 땡그래미 x 플러스 세모인 이런 2차식의 꼴로 만들 수 있게 된다는 뜻이에요. 자, 문제를 통해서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유형 분석 보도록 할 건데요. X가 2 루트 5 마이너스 3일 때 다음 주어진 식의 값을 구하세요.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. 자, 일단 우리가 좀 자세히 봐야 될 부분은 그 중에서 x제곱 플러스 6x가 여기 있다는 사실이에요. 자, 이것은 어떤 놈을 제곱할 때 주로 나오게 되냐면 x 플러스 3을 제곱했을 때 나오는 놈입니다. 자, 그 형태가 어딨냐면 바로 x 마이너스 3에서 마이너스 3이 좌변으로 가게 되면 바로 x 플러스 3을 만날 수 있게 되죠. 자, 그래서 x 플러스 3은 2 루트 5를 만들어주고요. 자, 이것의 양변을 제곱해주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좌변은 어떻게 되냐면 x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둘이 곱한 거에 2배 6x, 뒤에 거의 제곱 3, 3은 9. 자, 이것은 2 루트 5를 제곱한 4, 5, 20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우리는 x제곱 플러스 6x의 값을 구할 수 있게 되는데요. 자, 이 x제곱 플러스 6x에 9를 더한 게 20이란 뜻은 바로 이것이 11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지요. 자, 그러면 x제곱 플러스 6x가 11이니까 이것을 갖다가 바로 여기에다가 대입을 해주게 되면 우리가 구하려는 값은 얼마가 된다는 뜻이라면 바로 11 더하기 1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것은 루트 12를 의미하고요. 바로 정답은 루트 12를 그냥 두면 안 되겠죠? 2 루트 3이라고 바꿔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
자, 도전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도 마찬가지 x는 루트 7 마이너스 3이 주어지는 형태이고요. 그때 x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1의 값을 구하라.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. 자, 좌변식을 정리하면 x 플러스 3은 루트 7이라는 것이 되겠고요. 자, 양변을 제곱하게 되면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9. 자, 이것은 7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x제곱 플러스 6x라는 값은요. 7 마이너스 9가 될 테니까 마이너스 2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. 그러면 x제곱 플러스 6x 이것이 마이너스 2란 뜻이니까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2를 뺀 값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. 이건 마이너스 3이 되겠죠. 자, 이걸 보기에서 골라주시면 2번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도전 문제 보도록 하죠. 자, x는 2 마이너스 루트 3일 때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의 값을 구하라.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. 자, 역시 이것의 식을 변형을 시켜주면요. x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루트 3이 된다는 거 알 수 있고요. 양변을 제곱하게 되면 좌변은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우변은 마이너스 루트 3의 제곱이에요. 부호는 의미를 안 갖겠죠. 루트 3의 제곱이니까 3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여기서 x제곱 마이너스 4x에 해당하는 값은 바로 4를 더해서 3이 나오니까 3 빼기 4, 즉 마이너스 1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4x 이 부분이 마이너스 1이란 뜻이잖아요. 그러니까 마이너스 1 더하기 4 바로 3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고, 이것을 보기에서 골라주시면 3번을 선택하실 수 있겠네요.